시대 인간이
어, 뭐야? 어, 어, 뭐야?
일이었다. 나도 헷갈려서 그런데 반대쪽 입장을 적는 거 아니야?
어, 나, 아,
반대쪽 입장인데. 왜?
스켈레톤을 쓴 호박, 아니, 호박을 쓴 스켈레톤.
그거 나 오늘 두 개나 봤어.
아, 요즘 할로윈이잖아.
죽어라! <laughs> 아니, 왜?
아니, 그거 잡아다가 넣을라 했지.
아, 그래? <laughs> 미안. 난 네가 구경하려고 그런 줄. 잘.
어?
야, 근데 나 독수리 타자로 개빠른데? 안녕하세요. 나 안녕하세요. 칠 수 있어. 개빨라. 와우.
안녕하세요. 나 숫자 초세조.
어, 그래.
어, 됐다.
시, 그래.
2초다. <laughs> 이게 듣고, 싱크가 안 맞아서.
<laughs> 이 개자식. 아니, 세 달라며! 아, Can fly to the sky.
One, two, 어?
있잖아요.
아빠, 힘내세요. 우리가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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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오!
안 돼, 안 돼, 안 돼. 나를 봐. 나를 봐. 나를 봐. 아, 일단 가둬놔야겠다. 안 돼.
아, 앵키 안 좋아요.
야, 어디가 스켈레톤아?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난 날 화살로 절대 못 맞춰.
아,
<laughs> 그냥 죽여. <laughs> 아니, 미친놈이 진짜. 아, 미친! 아, 안 돼!
언제 거기까지 갔어? 아!
<laughs>
아, 아, 아.
왜 삽으로 때리셨어요?
아니, 삽으로 아래 킬라 했는데.
<laughs>
젠장. 어?
어?
선우다, 선우다. 오늘 보이 매우 속상해.
정말 좋아. 왜?
매우 지금 보이 화났어.
왜?
모든 일이 짜증났네.
우리 보이, 그럼 보이를 위해서 돈을 모아서 맛있는 걸 사주자.
어.
그래, 벽제갈비 사줘라. 고맙다. 기분이 확 풀렸.
벽제갈비는 보이야, 선
나는 기분이
벽제갈비.
넘지 말고.
나빠질 것 같아.
벽제갈비 <laughs> 1인분에 6만원에서 9만원인데 한 5인분만 사주면 기분이 풀릴 것 같다. 고맙다, 선우야.
야, 그럼 우린 굶어야.
네 덕분에 모든 일이 행복해지기 시작했어.
난 불행해질 것 같아.
보이야,
난 불행해질 것 같아.
보이야, 정말 선 넘지 말자, 우리.
이 맛있는 건 벽제갈비라고!
벽제갈비 말고 다 사줄게, 내가. 진심.
어, 그러면 벽제갈비 먹고 다 사준다고?
그럼 그냥 갈비 사줘.
그러면 나 최고급 스테이크.
아니, 우울한 사람 한정이거든?
뭐라고?
그래, 달비, 너는 지금 기분 안 좋은 상태 아니라며.
기분 안 좋음.
지랄하지 마셈.
기분 안 좋음.
그, 근데 보이 기분 왜 안 좋은디?
약간, 몰라. 그냥 다 족같습니다.
보이짱, 오이, 오이.
아, 진짜 개씹덕이야. 그게 내 짜증 요소 중 하나인데 더했네. 아, 장난,
내가 보이, 내가 보이짱에.
장난이야. 아, 장난이야. <laughs>
떡볶이 먹읍시다, 떡볶이. 나 내일 뿌링클
우리 그럼 다 떡볶이 먹자,
10인데.
먹는다.
보이를 위해서.
나 내일 뿌링클 먹는다.
아니, 씨, 사주는 게 아니라 왜 니들끼리 처먹고 있냐고.
어, 좋겠다.
<laughs> 내 기분을 풀어주는 건데, 씨발 먹는 거 ASMR 막 들으라는 거냐?
보이
어.
벽제갈비 왜 이렇게 좋아해?
닭대가리?
벽제갈비.
뭘 <laughs> 좋아해?
가리를 좋아한다고?
<laughs> 벽제갈비, 벽제갈비.
아, 벽제갈비.